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엔 실적분의 유수적분을 한번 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놀랍게도 유수적분이라고 하는 놈은 뭐 복잡한 실적분을 계산할 때 사용될 수가 있다고 하는 거고요. 사실 복소 해석의 장점을 보여준다 라고 뭐 볼 수가 있겠죠. 뭐 그건 됐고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i다라고 하는 녀석이 있어요. 자, 얘는 항상 반드시 영부터 이파이까지 적분을 해야 돼. 영부터 이파이까지 항상이야. 그래놓고 large f에다가 코사인 세타, 그럼 사인 세타의 d세타다라고 하는 이런 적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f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다른 말로 쉽게 말하면 이거야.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를 바로 포함한 함수를 말해. 이거 이해되셨죠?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를 포함한 함수라고. 이거는 뭐 이해된 거라고 보죠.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역시 그 실수 함수입니다. 실수 함수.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실수로 적분하니까 얘는 실수 함수가 된겨. 일단 복소수는 아니야. 즉 허수는 아니라고. 그럼 역값도 뭐가 돼야 됩니까? 실수로 나와야 된다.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랬었을 때 봐라. 지금 이 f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 이 녀석, 이 함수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 적분 구간 내에서 유효하다고 해야 됩니다. 즉 비해석적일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된 거지. 자, 그럼 이 친구를 어떻게 복소적분으로 바꿔버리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봐라. exponential의 i 세타다라고 하는 녀석을 자 z라고 잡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지? 얘가 바로 뭐야? 단위원 아니야, 단위원. 세타가 영부터 이파이까지 돌면 이건 단위원이잖아. 세타는 영부터 이파이까지. 이해했죠? 자, 그럼 이제 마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코사인 세타다라고 한 녀석을 우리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죠? 바로 이분의 exponential i 세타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i 세타다라고 잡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분의 일에다가 그럼 z 플러스 z분의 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놓고 사인 세타는 다른 말로 뭐야? 사인 세타 자, 사인 세타는 이분의 exponential의 i 세타 빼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i 세타이므로 이 친구는, 아, 여기 i 빠졌다? 이아이분의 exponential i 세타 빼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i 세타이므로 이아이분의 일, 그럼 z 마이너스 z분의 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얘를 갖다가 미분합니다. 디제트는 바로 i exponential i 세타 d세타가 돼야 되죠. 그러면은 바로 어, 여기서 d세타다라고 하는 녀석은 결론적으로 뭐야? i z에다가 디제트가 돼야 되겠지. 왜? exponential i 세타가 다른 말로 뭐죠? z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럼 아이제트분의 dz, 이게 d세타가 되는 거라고. 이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바로 세타가 영부터 이 파이를 돌기 때문에 이 단위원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뭘로 바뀝니까? 바로 아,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폐곡선으로 전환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은 바로 선적분을 취하되 바로 에프제트에다가 d세타는 아이제트분의 디제트다. 엿따위로 바꿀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이거 이해돼? 단 주의해야 될 점은 이 C는 단위원 반시계 방향이라는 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적분의 유수적분을 갖다가 우리가 바로 이 선적분 형태로 바꿔버릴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코사인 세타는 여, 이 이분의 일 z 플러스 z inverse와 사인 세타는 바로 이아이분의 일 곱하기 z 마이너스 z분의 일 요 녀석과, 그럼 디제트는 이렇게 변환되면서 d세타는 아이제트분의 dz 요 녀석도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여기에 실적분의 유수적분이야.